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플한 크로스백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초보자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짧은뜨기로 만들었어요. 짧은뜨기 이랑뜨기인데요. 어, 코를 잡는 방법만 조금 다를 뿐 짧은뜨기랑 동일하거든요. 초보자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이번 시간 사용할 실은 면사예요. 여름이 다가오다 보니까 면사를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빈센트 코튼이라는 실이고요. 삼십육 합이에요. 굵기가 아주 굵은 실이에요. 굵기는 이 점 오 밀리미터 가량 되는데요. 얇은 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두 겹이나 세 겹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팔 호로 오 밀리미터 사용할게요. 뜨개를 촘촘하게 하지 않고 조금 느슨하게 뜨개를 했어요. 여름이다 보니까 너무 빡빡하게 뜨개가 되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롭고 네트백은 아니지만 조금 듬성듬성 구멍이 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좀 느슨하게 떴어요. 참고하셔서 뜨개질 하시기 바래요. 바닥면 시작단은 사슬뜨기로 시작을 하고요. 원하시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하시면 돼요. 저는 스무 코로 시작을 하고요. 길이가 지금 가로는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세로 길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가량 되는 것 같아요. 뜨개가 동일한 뜨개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밑에 한 세 단 정도만 뜨면은 윗부분은, 어, 그대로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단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단은 사슬뜨기인데요. 사슬뜨기 스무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아홉, 스물. 스무 개의 사슬뜨기를 했어요. 어, 초보자분들은 마지막 사슬뜨기에 표시를 해두세요. 첫 번째 단 뜨면서 마지막에 뜨개를 할 때 이 코를 찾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표시를 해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첫 번째 단으로 넘어가요. 첫 번째 단은 각 코의 짧은뜨기를 여기 한쪽 면에 하나씩 하고요. 반대편 여기 이, 이 부분도 하나씩 쭉 할 거예요. 뜨개 진행 방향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마주 보면서 하나씩, 그러니까는 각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시작은 기둥코 사슬뜨기, 그리고 첫 번째 코, 지금 표시를 해둔 코예요. 여기에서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초보자분들은 여기에서도 표시를 해주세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런 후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각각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는 여기에요. 걸린 코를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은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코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 코를 잡고 늘렸을 경우 이 코가 쭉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잡아가면서 밑부분 잡아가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코 짧은뜨기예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한쪽 면 짧은뜨기가 쭉 끝난 거예요. 마주보고 짧은뜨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코부터 다시 돌아오면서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끝코 지금 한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코에 넣고 한 번 더. 마지막 코가 늘어날 수 있는데 이때 끝실을 당겨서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고요. 그 앞에 전코는 여기에요. 여기가 마지막 코, 그 전에 코는 여기. 여기 이제 한 가닥 잡아서 하시면 돼요. 여기 꼬임이 있어서 그런데 여기를 잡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 코는 여기. 한 가닥씩 잡고 계속 뜨개를 해나가면 돼요. 끝실은 진행 방향으로 동일하게 놓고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짧은뜨기, 짧은뜨기. 마지막 코, 정코까지 지금 하나씩 했고요. 마지막 코 지금 표시되어 있어서 찾기가 쉬워요. 그렇지 않고 표시하지 않으면은 여기인지 여기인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꼭 표시하셔가지고 여기 찾아서 마지막까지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지금 각 코 마주 보면서 짧은뜨기 하나씩을 쭉 해줬어요. 마흔 코가 됐거든요. 코 마흔 코 됐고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해주시면 돼요. 표시를 해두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기둥코 표시해 둔 곳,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코바늘에 걸린 고리들을 모두 빼주시면 돼요. 하나, 둘. 첫 번째 단 끝이 났어요. 두 번째 단부터는 각 코에 이제 짧은뜨기 하나씩을 쭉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랑뜨기를 해줘야 돼요. 코를 보면은 지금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머리를 따은 것처럼 실 두 가닥이 보일 거예요. 이 두 가닥 중에서 바깥쪽에 있는 실 한 가닥, 가운데에서 바깥쪽 실 한 가닥 이렇게 잡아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처음 시작은 매번 기둥코 사슬뜨기, 그리고 지금 빼뜨기 한 코가 첫 번째 코예요. 여기 가운데에서 바깥쪽 실 한 가닥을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머리 따은 것처럼 실 두 가닥 안쪽에서 바깥쪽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가운데에서 바깥쪽 짧은뜨기.
그러면 실 한 가닥씩이 앞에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떠둔 거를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여기 실 한 가닥들이 지금 남아있는 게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 똑같죠? 여기랑 여기 이렇게 한 가닥 잡아서 하는 뜨개가 이랑뜨기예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가운데에서 바깥쪽 한 가닥, 짧은뜨기, 짧은뜨기. 코주름이나 코늘림이 없기 때문에 각 코에 하나씩 계속 해주시면 돼요. 끝코까지 해주세요. 곡선 부분이 조금 코 잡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똑같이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잡으시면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까지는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라들 거예요. 이 모양 그대로 뜨개를 해주시다가 한 네다섯 단 됐을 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코만 남겨두었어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고 그 옆에 코처럼 보이는 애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여기 마지막 코 옆에 있는 거는 빼뜨기를 한 실이에요. 코로 사용할 경우도 가끔 있는데 대부분 이거는 코로 사용 안 하니까 지나치시면 되고요. 이 빼뜨기 실에서 대각선으로 살짝 기울어서 올라온 애가 기둥코예요. 지금 첫 번째 코에 표시를 해두었잖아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짧은뜨기코, 그 옆에가 기둥코, 기둥코가 올라온 곳이 빼뜨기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 코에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초보자분들 또 여기가 되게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 마지막 코에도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코까지만 뜨개를 하고 뜨개 가운데 있는 짧은뜨기 가운데 있는 얘네들은 건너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건너뛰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두 번째 단이 끝이 났고요. 세 번째 단으로 넘어가면 돼요. 세 번째 단 시작도 처음은 기둥코 사슬뜨기, 그리고 첫 번째 코, 여기 조금 작게 돼 있는데 가운데에 넣어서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고 나서는 표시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 빼뜨기 실, 기둥코 바로 확인이 되죠. 초보자분들은 헷갈릴 경우 이렇게 표시를 해두시고 코가 증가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이랑뜨기 해주시면 돼요. 쭉 끝까지 해주세요. 이랑뜨기는 편물을 옆으로 보기보다는 위쪽에서 보시는 게 코 잡기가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제일 끝에 있는 코 위쪽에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실 한 가닥 잡아서 뜨개를 계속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에 지금 표시를 해 두었는데요. 이거 빼서 마지막 코 해주시고요. 여기에 다시 표시를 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이 빼뜨기 실과 기둥코 헷갈리지 않고 바로 짧은뜨기 코에서 빼뜨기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빼뜨기. 이때 실이 늘어날 수 있는데요. 조금 당기셔서 이쪽 부분은 늘어나지 않게 해주시면은 모양 끝부분 처리가 깔끔하게 돼요. 안 그러면은 여기가 늘어나면서 표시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조금 당기셔서 마무리 해주세요. 네 번째 단 이제 시작하는데요. 어느 정도 이제 뜨개가 진행돼서 여기 이제 뒤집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뒤집어서 모양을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은 살짝 밑에 바닥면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단부터 옆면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 보여요.
네 번째 단도 이제 밑부분과 동일한데요. 앞부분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동일한 뜨개로 원하는 길이까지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윗부분까지 계속 떠주시면은 이제 윗부분에서 가방 끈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은 기둥코, 그리고 첫 번째 코 빼뜨기를 한 코예요. 조금 이렇게 올라가고 작아져요. 이 코 건너뛰면 안 되니까 여기 가운데에서 바깥쪽 한 가닥 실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표시해 주시고요. 가운데 바깥쪽 한 가닥 실 잡아서 뜨기 하시면 되고요. 지금 두꺼운 실이라서 얇은 실보다는 지금 코가 잘 보이는 거거든요. 얇은 실일 경우는 여기 윗부분 보시고 뜨개를 해주세요. 지금까지 뜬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원하는 이제 가방 높이까지 뜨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은 부분은 가방끈 그리고 단추, 여기 단추에 연결하는 고리인데요. 고리는 저는 머리끈을 사용했어요. 머리끈 말고도 어, 집에 가지고 계신 끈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준비하셔서 윗부분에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윗부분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원하는 가방 높이까지 뜨개가 진행이 되었고요. 마지막 코만 남겨두었어요. 마지막 코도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해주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 뜨개를 진행하다 보면은 매 단마다 지금 마무리하는 곳이 조금씩 이동을 해서 보면 뒤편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요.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가방을 반듯하게 만들고 보면은 여기 가방끈 양쪽이 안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가방끈을 시작하셔도 되는데 옆부분 여기에서 동일하게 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지금 마무리 한 곳에서 지금 첫 번째 코거든요. 두 번째 코로 빼뜨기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옆선 동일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사슬뜨기로 가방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실 자체가 굵기 때문에 사슬뜨기로도 충분하거든요. 얇은 실일 경우에는 사슬뜨기 외에도 새우뜨기도 있고 다른 이제 가방끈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참고 영상 걸어 둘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끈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사슬뜨기로 만들도록 할게요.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 지금 진행이 되었어요. 사슬뜨기 지금 만들어 둔 게 꼬여버리면 안 되니까요. 꼬이지 않게 확인해 주시고요. 반대편에 이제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코를 잡아서 빼뜨기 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제 빼뜨기. 그리고 정리할 수 있을 정도의 실 남겨둔 상태에서 끊어주시고요. 그리고 돗바늘에 실 연결한 다음 끝부분이 조금 튼튼할 수 있도록 안쪽으로 그리고 한 번 더 고정시켜 주세요. 바느질로. 동일한 모양으로 바느질 하면은 표가 잘 안 나니까요. 한 번 더 바느질 해준 다음 안쪽에서 실 처리해 주시면 돼요. 단추를 달아주도록 할게요. 윗부분에서 한 세 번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가운데 위치 확인한 후에 이제 바느질 해주면 돼요. 바늘 연결해서 끝에 매듭을 지어 주었고요. 여기 이쯤에 이제 단추를 달아주면 될 것 같고요. 풀리지 않게 하는 방법은 매듭 안으로 실을 넣어서 여기 고정시켜 주면 돼요. 이러면은 이제 실이 풀릴 위험이 없거든요. 그리고 단추 달아주세요.
이제 고무줄만 연결해 주면 돼요. 어느 정도 위치인지 확인한 후에 머리끈도 괜찮고 일반 고무줄도 괜찮고요. 조금 짧다 싶을 경우에는 이 고무줄 긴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달아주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거 아무 끈 사용하셔도 돼요. 뒤쪽에 하나씩 넣어주고 묶어주시면 돼요. 끝부분에 오게 해서 충분히 묶어주고 잘라주세요. 단추를 달 때에도 이 옆선이 뒤쪽으로 가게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앞쪽에서 이 옆선이 보이니까요. 뒤쪽으로 가게 하고요. 그런 다음 단추와 그리고 고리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 짧은뜨기 이랑뜨기로 심플한 크로스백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여름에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어, 한번 떠보시고요. 이번 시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